이 영상은 이십 년 전 영웅의 명예를 되찾아준 감동 실화입니다.
니까짓 늙은이가 내 앞길을 막아?
일흔 살 노인이 비틀거리며 뒤로 물러났어요. 쾅! 노인이 폐차장 바닥에 쓰러졌어요. 다리가 꺾이며 비명이 터져나왔죠.
훈장 달고 뭐했어? 지금 이 꼴 좀 봐.
남자는 침을 뱉고 차에 올라탔습니다. 엔진 소리가 요란하게 울리며 떠났어요. 폐차장엔 다시 침묵만 남았죠. 바닥에 쓰러진 노인은 떨리는 손으로 주머니를 더듬었습니다. 오래된 훈장 하나가 나왔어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한 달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사연의 온도를 가장 먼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늦은 밤, 서울 외곽의 허름한 폐차장. 녹슨 철문 너머로 달빛이 스며들고 있었어요. 낡은 경비실 안에서 한 노인이 졸고 있었습니다. 한동철, 일흔 살. 그는 이십 년 전 이 나라의 영웅이었어요. 경비실 벽에는 색이 바랜 훈장 액자가 걸려 있었습니다. 이십 년 전 대홍수 현장에서 특수부대 하사로 활약하며 받은 거였죠. 사진 속 젊은 한동철은 자랑스럽게 훈장을 달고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저 폐차장 야간 경비원일 뿐입니다. 한동철은 가끔 그 액자를 바라보며 과거를 떠올렸어요. 그날의 영광, 그리고 그날 얻은 다리 부상. 명예와 고통이 함께 새겨진 기억이었죠. 탁류 속에서 사람들을 구해내던 그 순간 무너지는 건물 잔해에 다리가 깔렸습니다. 구조는 했지만 그는 더 이상 군인으로 살 수 없었어요. 제대 후 이십 년 한동철은 이것저것 일을 전전했습니다. 공사판 막노동, 주차관리원, 그리고 지금의 폐차장 경비원. 월급은 백이십만 원. 턱없이 부족했지만 일자리를 잃을 수는 없었어요. 딸 지은의 학자금 대출이 아직 삼천만 원 남아있었으니까요. 철컥. 문이 열리는 소리에 한동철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잘 다려진 코트를 입은 젊은 남자가 들어섰어요. 장인어른, 또 여기서 주무셨어요? 서른여덟 살의 이수환, 한동철의 사위였습니다. 패션 디자이너답게 세련된 옷차림이었지만 그의 눈빛엔 걱정이 가득했죠. 매주 이렇게 장인을 찾아왔어요. 아니야, 그냥 눈을 좀 붙인 거지. 한동철은 멋쩍게 웃으며 몸을 일으켰습니다. 이수환은 보온병에서 따뜻한 차를 따라 건넸어요. 지은이가 보내라고 했어요. 그는 장인의 거친 손을 보며 마음이 아팠죠. 손등에는 상처가 가득했고 손가락 마디마디가 부어 있었습니다. 미안하구나, 수환아. 한동철이 낮게 중얼거렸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이수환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한동철은 알고 있었어요. 사위에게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지. 딸의 학자금 때문에 일흔 살에도 야간 경비를 서야 하는 자신이 한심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폐차장 입구에서 요란한 엔진음이 들려왔죠. 검은색 외제차 한 대가 거칠게 멈춰섰어요. 차에서 내린 남자는 삼십 대 중반의 배준호. 폐차장 건물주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폐차장을 둘러보며 코웃음을 쳤어요. 야, 경비. 문 좀 열어봐. 한동철은 절뚝이며 밖으로 나갔습니다. 스무 해 전 다친 다리가 여전히 그를 괴롭혔죠. 이수환은 그 모습을 지켜보며 주먹을 꽉 쥐었어요. 배준호는 차 안에서 담배를 꺼내 물었습니다. 이 쓰레기장, 곧 다 밀어버릴 건데. 그의 눈빛엔 탐욕이 번뜩였어요. 한동철은 아무 말 없이 철문을 열었습니다. 배준호의 차가 지나가자 그는 조용히 한숨을 내쉬었어요. 이수환이 경비실로 돌아와 물었습니다. 저 사람은 누구예요? 건물주 아들이야. 한동철이 작게 대답했어요. 요즘 자주 와. 무슨 일로요? 한동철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어요. 배준호가 이 폐차장을 탐내고 있다는 걸. 그리고 자신을 내쫓으려 한다는 걸. 그날 밤 이수환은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생각에 잠겼습니다. 장인의 불안한 눈빛이 계속 떠올랐어요. 뭔가 잘못되고 있었죠. 다음 날 아침 한동철은 딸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버지, 어제도 못 주무셨죠? 지은의 목소리가 걱정으로 가득했어요. 아니야, 잘 잤어. 한동철은 거짓말을 했습니다. 밤새 한숨도 못 잤지만요. 서른다섯 살의 지은은 초등학교 교사였어요. 남편 이수환과 다섯 살 딸 서현이와 함께 살고 있었죠. 학자금 대출 때문에 아버지가 고생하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달 조금씩 갚아나가고 있었어요. 아버지, 이번 달에 백만 원 더 갚았어요. 이제 이천구백만 원 남았어요. 그래, 고생했다. 한동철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미안하구나. 무슨 말씀이세요? 아버지가 날 키워주셨잖아요. 전화를 끊고 한동철은 훈장 액자를 바라봤어요. 영웅이라는 이름이 무색했습니다. 딸 하나 제대로 뒷바라지 못하는 아버지. 사위에게 폐만 끼치는 장인. 이게 영웅의 말로일까요? 오후 두 시 배준호가 또 나타났습니다. 이번엔 서류 뭉치를 들고 있었어요.
경비, 잠깐 나와봐.
한동철이 밖으로 나가자 배준호는 서류를 툭 던졌습니다. 바람에 서류들이 사방으로 흩어졌죠. 아, 미안. 손이 미끄러졌네. 배준호는 전혀 미안해하지 않는 표정이었어요.
주워.
한동철은 무릎을 굽혀 서류를 줍기 시작했습니다. 다친 다리가 욱신거렸지만 참았어요. 일흔 살 노인이 바닥을 기어다니며 종이를 모으고 있었죠. 배준호는 그 모습을 내려다보며 웃었습니다. 그래, 그렇게 살아야지. 늙은이는. 한동철의 주먹이 떨렸어요. 하지만 꾹 참았습니다. 이 일자리를 잃으면 안 되니까요. 서류를 다 주워 배준호에게 건넸습니다. 배준호는 받지도 않고 경비실로 걸어갔어요. 마치 자기 집처럼요. 경비실 안을 둘러보던 배준호가 훈장 액자를 발견했습니다. 오, 이게 뭐야? 훈장. 한동철이 황급히 따라 들어왔어요. 그건 이십 년 전 거네. 배준호가 액자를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수의 영웅? 대단하시네, 할아버지. 그의 말투는 조롱으로 가득했어요. 그때는 영웅이었는데 지금은 경비원이라니. 인생 참 묘하지. 한동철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모욕을 참는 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배준호는 책상 위에 놓인 컵을 집어들었습니다. 지은이가 선물한 머그컵이었죠. 딸이 첫 월급으로 사준 거였어요. 이거 예쁘네. 배준호가 컵을 이리저리 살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손을 놓았어요. 쨍그랑. 컵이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아, 깜짝이야. 미안, 실수했네. 배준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조심히 치워. 다칠 수 있으니까. 한동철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어요. 딸이 준 컵. 유일하게 아껴 쓰던 물건이었는데. 배준호가 나가자 한동철은 무릎을 굽혀 컵 조각을 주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죠. 저녁 여섯 시 이수환이 다시 폐차장을 찾았습니다. 장인께 저녁을 드리러 온 거였어요. 경비실 문을 열자마자 바닥에 컵 조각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동철은 휴지통에 조각들을 담고 있었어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수환이 물었습니다. 지은이가 선물한 컵 아니에요? 아, 이거. 한동철이 애써 웃으며 말했어요. 내가 실수로 떨어뜨렸어. 하지만 이수환의 예리한 눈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장인의 떨리는 손, 억지로 짓는 웃음, 불안한 눈빛, 그리고 바닥에 흩어진 서류들. 장인어른. 이수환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혹시 누가? 아무도 없어. 한동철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정말 아무 일도 없단다. 이수환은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며 결심했습니다. 장인을 지켜봐야겠다고. 무언가 분명히 잘못되고 있었어요. 다음 날 이수환은 회사 업무를 일찍 마치고 전자상가로 향했습니다. 작은 가게 앞에 섰죠. 초소형 카메라 있나요? 배터리 오래가는 거로요. 사장이 몇 가지를 꺼내 보였습니다.
이수환은 가장 작은 걸 세 개 샀어요. 그리고 설치 방법을 자세히 물었습니다. 저녁, 폐차장에 도착한 이수환은 평소처럼 장인께 저녁을 드렸어요. 한동철이 화장실에 간 사이 그는 재빨리 움직였습니다. 경비실 처마 밑, 폐차장 입구 기둥 뒤, 작업장 구석 세 곳에 카메라를 설치했어요. 모두 사각지대였죠. 카메라는 그의 스마트폰과 연결되었습니다. 장인어른, 저 먼저 갈게요. 이수환이 인사했습니다. 그래, 조심히 가거라. 한동철이 손을 흔들었어요. 차에 오른 이수환은 스마트폰을 확인했습니다. 화면에 경비실이 선명하게 보였어요. 음성도 잘 들렸죠. 이제 모든 게 녹화될 겁니다. 바로 그때 폐차장 입구로 검은 차 한 대가 들어섰어요. 배준호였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혼자가 아니었어요. 조수석에 누군가 더 타고 있었죠. 이수환은 차를 멈추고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배준호와 함께 내린 남자는 정장 차림이었어요. 손에는 서류 가방을 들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경비실로 향했습니다. 한동철이 나와 인사했죠. 배준호가 무언가를 말하기 시작했어요. 이수환은 볼륨을 높였습니다. 할아버지, 좋은 소식이 있어요. 배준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어요. 배준호의 목소리가 스마트폰 스피커로 흘러나왔습니다. 이수환은 차 안에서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봤어요. 한동철이 배준호와 정장 남자 앞에 서 있었죠. 이분은 부동산 중개인이세요. 배준호가 옆 남자를 소개했습니다. 이 땅에 관심 있는 투자자가 있대요. 정장 남자가 서류를 꺼냈어요. 이 일대 재개발 계획안입니다. 폐차장 자리에 오피스텔이 들어설 예정이에요. 한동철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럼 이 폐차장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당연히 철거하죠. 배준호가 태연하게 말했어요. 빠르면 두 달 안에 시작할 겁니다. 하지만 저는... 한동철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여기서 일하고 있는데요. 배준호가 어깨를 으쓱했어요. 그건 제 문제가 아니죠. 할아버지도 알잖아요. 세상이 원래 이런 거예요. 한동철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폐차장이 없어지면 일자리도 없어지는 거였어요. 딸의 빚은 어떻게 갚죠? 물론. 배준호가 덧붙였습니다. 할아버지가 먼저 나가주시면 제가 위로금 정도는 드릴게요. 얼마나요? 한동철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한 오십? 배준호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오십만 원이면 충분하죠? 오십만 원. 한동철은 헛웃음이 나왔어요. 이십 년을 여기서 일했는데 오십만 원이라니. 차 안의 이수환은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화면 속 장인의 뒷모습이 너무 처량해 보였어요. 생각해보세요. 정장 남자가 명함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두 사람이 가자 한동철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무릎에 힘이 풀렸어요. 일흔 살에 다시 일자리를 구한다고요? 불가능했습니다. 이수환은 엔진을 끄고 차에서 내렸어요. 장인께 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경비실에서 몇 걸음 떨어진 곳에서 멈췄죠. 한동철이 책상에 얼굴을 묻고 흐느끼고 있었어요. 일흔 살 노인의 어깨가 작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수환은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지금 들어가면 장인의 자존심이 상할 거예요. 대신 차로 돌아와 스마트폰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모든 증거를 남겨야 했어요. 사흘이 지났습니다. 배준호는 매일같이 폐차장에 나타났어요. 한 번은 아침 일찍, 한 번은 점심때, 또 한 번은 저녁에. 월요일, 배준호는 한동철이 정리한 서류들을 책상에서 쓸어버렸습니다. 바람에 서류들이 사방으로 날렸죠. 아이고, 실수했네. 다시 정리하세요. 한동철은 묵묵히 서류를 주었어요. 한 장, 두 장, 세 장. 바닥을 기어다니며 모았습니다. 화요일, 배준호는 경비실 냉장고 플러그를 뽑았습니다. 한동철의 도시락이 상했어요. 점심을 굶어야 했죠. 에어컨도 너무 오래 켜져 있네요. 전기세 아껴야죠. 배준호는 에어컨까지 껐습니다. 한여름이었어요. 수요일, 배준호는 화장실 열쇠를 가져갔습니다. 한동철이 급하게 찾았지만 없었어요. 결국 폐차장 구석에서 볼일을 봐야 했습니다. 일흔 살 노인에게 이보다 큰 굴욕은 없었어요. 한동철은 점점 말이 없어졌습니다. 밥도 제대로 먹지 못했어요. 잠도 설쳤죠. 거울을 보면 눈밑이 검게 패인 자신의 얼굴이 낯설었습니다. 목요일 저녁, 이수환이 장인을 찾아왔어요. 한동철은 경비실 의자에 앉아 멍하니 있었습니다. 장인어른, 식사하셨어요? 응. 아. 먹었지. 한동철이 대답했지만 거짓말이었어요. 이수환은 도시락을 펼쳤습니다. 지은이가 직접 만든 반찬들이었어요. 장인어른, 같이 드세요. 한동철은 젓가락을 들었지만 입맛이 없었습니다. 몇 숟가락 뜨다가 내려놨어요. 이수환은 장인의 변화를 똑똑히 봤습니다. 일주일 사이 눈에 띄게 수척해졌어요. 뺨이 푹 꺼졌고 눈빛도 흐려졌죠. 장인어른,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야. 한동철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냥 좀 피곤할 뿐이야. 하지만 이수환은 알고 있었어요. 카메라에 모든 게 담겨 있었으니까. 배준호의 괴롭힘, 장인의 굴욕, 모든 것을요. 그는 참고 또 참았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었어요. 더 많은 증거가 필요했죠. 금요일, 배준호는 친구 두 명을 데리고 왔습니다.
모두 비싼 옷을 입고 거만한 표정이었어요. 야, 친구들아. 배준호가 폐차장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여기 다 밀어버리고 오피스텔 올릴 거야. 한 층에 이억씩 받는다고. 친구들이 휘파람을 불었어요. 대박이네. 그들은 경비실로 걸어왔습니다. 한동철이 밖에 서 있었죠. 야, 할아버지. 친구 하나가 말했어요. 여기 월급 얼마 받아? 한동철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답 안 해? 배준호가 다가왔습니다. 내가 물어봤잖아. 백. 백이십만 원입니다. 한동철의 목소리가 작았어요. 백이십? 친구들이 비웃었습니다. 그걸로 어떻게 살아? 우리 한 끼 식사비도 안 되는데. 그러니까 말이야. 배준호가 한동철의 어깨를 툭툭 쳤어요. 그래서 내가 해방시켜주려는 거야, 할아버지. 한동철의 주먹이 떨렸습니다. 손톱이 손바닥에 박혀 들어갔어요. 그때 배준호가 경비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친구들도 따라 들어갔죠. 그리고 벽에 걸린 훈장 액자를 발견했어요.
이게 뭐야? 친구 하나가 물었습니다.
배준호가 액자를 가까이서 들여다봤어요.
아, 이거. 이십 년 전 훈장이래.
진짜 대박.
친구들이 신기한 듯 봤습니다. 배준호가 액자에 손을 뻗었습니다. 한동철의 눈빛이 순간 변했어요. 배준호의 손이 훈장 액자로 뻗어졌습니다. 그 순간이었어요.
다음 편에서 이십 년 전 은인의 비밀이 밝혀집니다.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하시면 사이다 결말을 놓치지 않아요.